함께 마음을 모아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찬송가 이백 장으로 쓰겠습니다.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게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화를 골고루 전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삼백구십일 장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입니다. 삼백구십일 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계시고 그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오십팔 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오십팔 편 <clears throat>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 팔백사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오십팔 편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의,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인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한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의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예, 오늘은 시편 오십팔 편 말씀으로 잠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시편 오십팔 편의 그 제목을 보니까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엣에 맞춘 노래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믹담시는 저희들이 여러 번 살펴본 대로 교훈의 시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 알다스엣이라고 하는 곡조가 나오는데 이 알다스엣이라고 하는 히브리 말은요, 어, 멸망시키지 마소서, 파괴하지 마소서 그런 뜻이에요. 에, 이 운율, 이 시를 찬양하는 그 곡조기도 한데요. 바로 이 멸망시키지 마소서 하는 알다셋 그 내용이 나타난 것 같이 아마 이 다윗이 어, 적들로부터 어, 급박한 상황에 놓였을 때, 생명의 위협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 저를 멸망시키지 마십시오. 저를 파괴하지 마십시오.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호소하여 어, 지은 시라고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어제 살펴본 오십칠 편과 아, 또 오늘 오십팔 편, 오십구 편, 칠십오 편이 다 이렇게 알다셋의 곡조에 맞춘 것인데 예, 내용이 비슷비슷하죠.
오늘 시편 오십팔 편 말씀 보면은, 어, 특별히 악인에 대한 어떤 원망과 저주, 하나님께 그 악인들에 대한 어떤 심판을 요구하는 그 내용으로 가득 차 있어서 아예 오늘 시편은 좀 읽기가, 어, 마음이 편치 않다 그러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에, 바로 이 다윗이 마음속에 있는 솔직함을 하나님 앞에 이제 고백한 것이고요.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인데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어, 뭐 복잡하든, 내 마음이 또 즐겁든, 내 마음이 괴롭든 그 있는 마음 그대로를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내어놓은 것이 다윗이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원수들로부터 당하고 또 악이 선을 이기는 것 같고 악이 횡행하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그냥 잠잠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답답함을 그대로 더 토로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보니까 통치자들아 <clears throat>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두 번이나 어찌 잠잠하냐? 어찌 잠잠하냐? 이렇게 묻고 있는데요. 어, 왜 어찌 잠잠하냐고 말했나면 이 나라를 다스리는 통치자들은 분명히 공의와 정의로 행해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정의로운 말을 해야 되는데 입을 다물고 있다는 거예요. 또 인자들아, 백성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되는데 어찌 잠잠하냐 이거예요. 어찌 바로 판결을 내려야 할 상황에서, 어, 잠잠, 묵비권을 행사하냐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죠. 이 말씀이 비단 삼천여 년 전에 다윗의 고백만 아니고요. 오늘날도 똑같지 않습니까? 나라를 다스리는 통치자 위정자들이 정의를 말해야 될 때 정의를 말하지 않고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암묵적으로 악의 세력에 동조하는 것이 되겠죠. 또 올바르게 판결을 내려야 되는 재판관들이요, 올바른 판결을 내리기는커녕 어, 악인의 편을 들고 그 법의 심판대 앞에서 입을 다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아니면 이제 재판을 또 자꾸만 자꾸만 연기를 시키거나 오늘날도 그 많이 보지 않습니까? 다윗의 시대에도 이랬던 것이에요. 이 절 말씀 보니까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여, 아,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마음으로부터 악을 행하고 손으로 폭력을 달아준다 그랬어요. 계속해서 삼 절 에, 말씀 보겠습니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다윗도 밧세바와 간음하고 난 후 선지자 나단이 와서 그 죄악을 지적했을 때 시편 오십일 편 말씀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그랬죠. 에, 내 모친이 모태에서 나를 죄중에 잉태하였다. 다윗 스스로도 그러한 고백을 하였는데 마찬가지로 이 악을 행하는 사람들은 엄마 뱃속에서부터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공의와는 거리가 멀고 나면서부터 곁길로 엉뚱한 길로 빗나갔고 거짓을 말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오 절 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이 팔라, 팔레스타인 사막 지역에 여러 그 독사들이 있죠. 예, 코브라 같은 것도 있고 그런 독사들이 있는데 그러한 어떤 뱀의 한 종류는요, 이 요술사가 피리를 불거나, 그렇죠? 술객들이 이렇게 어, 흥을 맞추면은 거기에 따라서 이제 머리를 세우고 코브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춤도 추고 그러죠. 그런데 그 어떤 그 독사의 일종은 그 피리 소리가 듣기 싫기, 싫기 때문에 그 한쪽 귀를 땅바닥에 처박는다 그래요. 그리고 또 다른 쪽 귀가 열려 있으니까 자기 꼬리로 또 다른 쪽 귀는 막고, 그렇게 해서 그 피리 소리를 안 들으려고 하는 뱀들이 있다고 합니다. 마치 그와 마찬가지로 이 사람들은 어떤 남의 말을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예, 자기 판단이 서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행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행할 것이니까 그 어떤 소리도 나는 들을 필요가 없다. 마치 귀를 막은 귀머거리의 독사와도 같다고 이렇게 다윗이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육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십시오. 이 사자가 어금니가 없으면 먹이를 어떻게 뭅니까? 먹이를 어떻게 먹습니까? 이 어금니의 힘이 바로 사자의 힘이기도 한데 마찬가지로 그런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버리듯이 악인들이 전혀 그 기력을 회복할 수 없도록 하나님 악인들을 손을 좀 봐주십시오. 이렇게 다윗이 요청하는 것이죠. 칠 절 말씀, 그들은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인 같게 하시며. 예, 급하게 흐르는 경류의 물이 금방 사라지잖아요. 고여있질 못하고. 또 그 겨누는 화살이 꺾인다는 것은 뭡니까? 그 화살을 쏘기 전에 꺾어버리면은 그 화살이 힘을 쓰지 못하는 것이죠. 바로 악인들의 이러한 도모도 이렇게 허사로 돌아가게, 돌아가게 해달라고 예, 다윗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재미있는 비유들이 많지요. 오늘 이 시편에는. 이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는요, 이 사막 지역이 뜨거우니까 달팽이가 이제 기어가면은 그 배를 땅에다 부딪히고, 예, 이렇게 한 고비 한 고비 걸어가지 않습니까? 그 너무 뜨거우니까 그 달팽이가 자기 살이 다 그냥 들러붙는 거예요, 땅에. 다 녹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흔적이 없어진 소멸해가는 달팽이 같다고 말씀하고, 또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했다. 그러니까 사산하는 거를 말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 많은 다윗이 이러한 비유를 통하여서 이 악인들의 도모는 하나님, 저들이 아무리 계획을 하고, 예, 내 목숨을 노리고 하나님의 공의를 굽게 할지라도 가만 놔두지 마시고 모두 수포로, 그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예, 이제 가마에 불을 떼서 음식을 만들려고 그러는데 불쏘시개를 넣잖아요. 여기는 불 붙는 나무 또 생나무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가시나무를 꺾어서 그 불쏘시개를 만들었는데 그 미처 불이 타올라서 가마가 뜨거우기, 뜨거워지기도 전에 급한 강한 바람이 불어와 갖고 그 나무가 그 불쏘시개가 다 흩어져 버리면 불을 태울 수가 없죠. 예. 이러한 비유로서 또 악인의 도모가 허사로 돌아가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 절 십일 절 말씀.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십일 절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악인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면 의인이 기뻐하게 되죠. 왜 그러냐면 그 악인을 저주하고, 예, 악인이 안 되는 것을 고소하게 생각해서, 예, 잘됐다 이렇게 괘씸하다 당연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도 의인이 선악간에 판단하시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잖아요. 그렇죠? 내가 직접 원수를 갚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는데, 그렇지만도 하나님의 정당하신 심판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이 이 땅 가운데 선포되고, 예, 그, 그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질 때 그 하나님의 공의로 인하여 기뻐한다는 것이죠. 꼭 악인이 잘 되기 때문에 기뻐한다는 것보다 저희들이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십일 절 말에 그때의 사람의 말, 여기에 사람이라고 하는 건 다윗도 아니고 또 하나님의 백성도 아니고, 에, 이 일반 백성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백성일지라도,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하나님이 반드시 선한 행위는 선한 행위대로 악한 행위는 악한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그걸 이제 인정하게 된다는 거예요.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오늘날 세상이 왜 이렇게 죄악으로 가득 차고 악인들이 흉흉하고, 예, 횡행하고, 예, 악한 자들이 권세를 부리고 의인들이 억압을 당하고 정의가 구부러지고 왜 그런 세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그것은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말세 고통하는 데가 이르렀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요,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늦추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 심판을 늦추시고 모든 사람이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기를 원하시고, 예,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래 참고 기다리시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이라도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어떤 죄악의 역사가 있는 현장 가운데, 거짓이 있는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신다고 하면, 마치 사도들의 시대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께 범죄하였을 때 사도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판을 외쳤을 때 바로 그 사망하였던 것 같은 그러한 역사들이 오늘날도 있다고 하면은 <clears throat> 악인들도 조심하게 되겠죠. 예. 그렇지만 오늘은, 오늘날은 너무나도 내 마음대로 살고 죄를 짓고 악을 행하여도 심판이 임하지 않는 걸 보고, 예. 오히려 선한 사람들이 억울하게 당하고 악하고 거짓을 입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너무나도 무감각해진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마치 안 계시는 것처럼 행하는데, 오늘 시편 오십팔 편 마지막 구절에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다윗은 이것을 하나님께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어, 저희들도 하나님 앞에, 예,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 땅 가운데 속히 이루어지고, 예, 진정으로 의로운 자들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상급을 받고, 악인들은, 거짓을 행하는 자들은 그들의 상응하는 보응을, 심판을 받는 날이 오기를 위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예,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늘 성령 충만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셔서 능력 있는 말씀 선포하시고 또 우리 성도들 사랑으로 잘 돌보실 수 있도록 피곤하고 지치지 않도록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사업장과 일터 위에 요셉의 가지와 같은 형통의 복이 임하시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교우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에, 우리 <clears throat> 김종순 신옥자 권사님 투석치료, 또 우리 노명자 정수경 권사님 허리, 예, 허리 통증, 박한나 권사님 무릎, 무릎의 통증, 그 다음에 김대성 권사님 또 팔, 팔 뭐 골고루 <laughs> 내었죠. 허리와 다리와 뭐 허리, 팔 다 골고루인데, 하나님 다 아시니까, 예, 하나님 우리 권사님들 힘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어, 붙잡아 주셔서 일으켜 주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 우리 담임 목사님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셔서 우리 늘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하고 우리 성도들을 사랑으로 돌볼 때에 조금 더 피곤하거나 지치지 않도록 늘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사업장과 일터 위에 요셉의 가지와 같은 형통의 복을 더해 주셔서 담장 너머로 뻗어나가는 가지처럼 이 어려운 때에 그 풍성한 은혜로 많은 열매 맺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형통의 복이 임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김종순 신옥자 권사님 주삼의 치료 가운데 동행해 주시고 무더위 가운데 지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연약한 육신 가운데 새 힘을 더해 주시고 그 모든 피가 맑게 매일매일 걸러질 수 있도록 하나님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노명자 또한 우리 정수경 권사님 허리 통증, 척추의 통증으로 인하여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특별히 노명자 권사님 속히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해 주시고 정수경 권사님 주님 붙잡아 주시고 또 그 시력도 보호해 주시고 그 허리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박한나 권사님 무릎의 통증이 빨리 사라지게 하시고 보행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주시며 우리 김대성 권사님 팔목 부상으로 어렵습니다. 특별히 오른 팔목이라서 운전도 못하시고 많은 생활에 지장이 있습니다. 하나님 속히 회복시켜 주셔서 아버지 생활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도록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윗과 같이 비록 지금은 악이 성하고 의인이 핍박을 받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반드시 선악간에 보응하시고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살아계심이 먼 만민들에게 나타날 날이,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임박함을 우리가 깨달아 믿음 가운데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주님 손 붙잡고 전진하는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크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